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. 어, 요새 조금 바빠서 어, 이렇게 전산으로 보여드리는 영상을 못 찍고 있었는데 오늘 짬이 나서 영상 올립니다. 어, 엘피지 차량이 요즘 정말 인기가 많은데요. 디젤도 연비가 괜찮은 반면에 디젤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고 휘발유도 또 국제 유가가 좀 불안하다 보니까 엘피지로 많이 가시는 경향인데 요거 정말 괜찮더라고요. 어, 삼성에서 만든 SM5 뉴임프레이션 LPG 모델이고요. 판매되는 금액이 백구십입니다. 주행이 십구만 킬로미터 탔고요. 차량 번호는 육사일오 번입니다. 이천팔 년 구월에 처음 출고돼서 이천구 년 형식으로 나왔고 사용하는 연료는 엘피지 차량입니다. 렌트 이력이나 튜닝 이력, 특별 이력 없고요. 사고도 없었습니다. 뒤엔다 하나 교환이 있는데 요게 아쉽게 유사고로 들어가는데 뭐 이 정도 금액에 이 정도 연식에 뭐 사고 유무는 크게 의미가 없는데 없으면 없을수록 좋은데 요건 또 외판급 사고여서 운행과는 전혀 문제가 없는, 지장이 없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마음에 들었어요. 뭐 누유누수 불량난 게 특히 없었고요. 조향장치 하나만 미세 누유, 파워오일 쪽 같은데 뭐 문제 전혀 없습니다. 누유가 돼서야 이제 수리를 좀 해야 되는 부분인데 미세 누유는 수리를 안 해도 됩니다. 특히 조향장치는 이 에스엠 파이브의 고질병이어서 미세누유 정도면 관리를 잘, 잘 해주시고 타신 겁니다. 이 차량이 어, 백만 원대 엘피지에서 제일 괜찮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영상 올립니다. 아, 차량은 검정색 차량이고요. 육사일오 번 외형 깨끗하죠. 뭐 요 정도면 백만 원대에서 정말 깨끗한 수준으로 보입니다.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어요. 요게 또 괜찮아서 제가 소개를 올리는 겁니다. 후방 카메라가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, 저 후방 카메라 내비가 없으면 장착하는 데만 막 삼, 사십만 원씩 들어가니까 요거는 삼, 사십만 원이 세이브가 된 겁니다. 에어컨도 잘 나오고 어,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, 아, 요건 고질병이에요. armrest. 요것만 따로 구입하셔서 아니면 카바를 씌워도 됩니다. armrest에. 그것만 좀 처리를 하시고 시트도 깨끗한 편이에요. 깔끔합니다. 앞뒤 다 깨끗하고요. 아래는 벌집 매트 깔아 놓으셨네요. 휠도 그냥 뭐 잔기스만 있을 뿐이지 크게 파손된 거는 보이지 않습니다. 요 정도면은 백구십 엘피지로서 충분히 메리트 있지 않나 싶네요. 자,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